사실 안 올까도 생각하긴 했는데.
놀랐잖아. 나 이러고 밖에 못 나간다고. 빨리 내 눈썹 좀 어떻게 해달라고.
난 어저께 염색하고 나와서 너무 행복했어.
You can call me psycho, psycho.
여기저기 흘러나온 집중해자.
I look into you. I look into you.
짠, 저희 퇴근합니다.
퇴근합니다.
와주셔서
안녕. 원니데이 아쉽지만 끝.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선물도 이만치 받았어요. 감사합니다.
와.
<laughs>
오늘 원희데이 어땠나요?
솔직히 조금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어쨌든 팬분들하고 재밌게 잘 마무리했으니까 뒤 조심하세요. 그걸로 만족합니다.
제가 원래 오늘 소감 얘기를 바빠서 못했는데 원희가 근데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니까.
너무 멋진 무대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기죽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었어요.
울라는 거야?
이 타이밍이야, 빨리 울어 이 자식아. <laughs> 아 빨리
은아, 은아 언니, 도아 언니, 연서 아리가또네.
꼬집어.
근데 저희는 지금 퇴근 중인데요.
삼겹살이 너무 먹고 싶어서
삼겹살 집을 너무 찾고 싶어서
삼겹살 얘기 중을 하고 하, 아, 삼겹살 얘기 중이었습니다.
아, 삼겹살에 김치찌개 먹고 싶은데 삼겹살 맛있는 집 아시나요?
진짜요.
저 오늘 왜 이렇게 삼겹살이 먹고 싶지?
도리도리.
아, 진짜 삼겹살 먹고 싶어.
아, 모르세요? 모르시 아 모르시면 찍지 말아주세요.
마르세요? 마르세요? 아, 근데 오늘 오늘 뭔가 무대에서 진짜 재밌게 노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 그래서 지금 배가 고픈 것 같아요. 팬분들도 진짜 신나게 놀아줘가지고 내가 저것보다 더 신나게 놀아야지.
맞아, 맞아.
저 배고파요. 근데 뭐 먹을까요?
근데 공연할 때 이렇게 놀아야지.
아름다.
그럼 도아데이도 와주실 거죠? 도아데이는 더 열심히 놀아야지. 빠빠이.